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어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님께서 좋아하셨던 책 하나 질문을 해주신 책 읽어드릴 건데요. 에밀 쿠에의 자기 암시입니다. 이 책은 정말 지금 읽고 있는 책 중에 가장 좋아하는 책 중에 정말 베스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느 구독자님께서 이 책 제목이 뭐냐고, 작가가 누구냐고 물어봐 주셨어요. 이 책 제목은 에밀 쿠에의 자기 암시라는 책입니다. 자기 암시가 왜 중요할까요? 오늘 에밀 쿠에의 자기 암시 중요한 내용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하신 여러분들께 고생하셨다는 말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말을 통한 자기 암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말로든 행동이든 폭력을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된다. 다짜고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폭력적인 말과 행동, 지나치게 엄격한 혹독한 태도는 아이들의 무의식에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폭력을 휘둘러도 된다는 관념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가끔 별뜻 없이 어떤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흉을 보는 경우가 있다. 만일 그 자리에 아이가 있었고 그 본을 받게 되면 어쩌면 나중에 피할 수 없는 큰 파멸을 초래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아이가 주변의 사물이나 여러 일들에 대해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차분히 부드럽게 설명해주고 또 그것 또한 호기심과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한다. 아이의 질문에 귀찮게 하지 마라. 조용히 하고 있어. 혹은 나중에 얘기해 줄게. 이런 식으로 거절해서 흥미를 잃게 해서는 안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도대체 잘하는 게 뭐야? 너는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이야. 같은 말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식의 말은 아이의 마음속에 더 깊숙이 새겨지기 때문이다. 아이가 공부에 흥미가 없고 성적이 좋지 않을 때는 일부러라도 잘했다. 곧 공부를 더 잘하게 될 거야. 그렇지. 라고 칭찬을 해주는 것이 좋다. 그 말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뜻밖의 칭찬에 아이는 기분이 좋아져서 공부에 흥미를 느끼게 되고 조금씩 성적은 오르게 되어 있다. 아이에게 직설적으로 공부를 못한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나쁜 자기의 암시를 불러일으키게 되기 때문이다.
아이 앞에서는 건강 문제에 나쁜 암시를 일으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사람은 일반적으로 늘 건강인 상태인데 병에 걸리는 것은 심신의 균형 상태가 깨질 때 오는 이상현상이며 늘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해준다. 규칙적인 생활 중요하죠. 또한 계절이나 환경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도록 강한 마음을 심어주어야 한다. 더위나 추위, 비바람, 그 밖에 힘든 일들을 두렵게 생각해서 마음의 병이 오지 않게 해야 한다. 인간은 누구나 어떤 환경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변화와 시련을 견디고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 환경에 대해 불평하지 말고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고 가르쳐야 한다. 귀신이나 괴물 같은 이야기하는 것에 지나치게 아이에게 얘기해서 공포를 심어주는 것은 좋지 않다. 유아기에 생긴 공포심은 성인이 되어서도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 아이를 직접 돌보기 힘들어서 돌봐줄 사람을 찾을 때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뿐 아니라 아이의 마음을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자질을 가진 사람에게 맡겨야 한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에밀 쿠에의 자기 암시에 대해 읽어드렸는데요. 오늘 읽어드린 내용은 말을 얼마나 조심하게 해야 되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은 정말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부정적인 말은 그 파급력이나 영향력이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런 말들은 더욱 조심하게 또 신중하게 사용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 하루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응원하면서 저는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멋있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